안녕하세요. 정원댁이 좋아하는 불금이며 또 오늘 7월 1일 첫째 날인데요. 이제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이 되긴 되는가 본데 이번 주에 또 비소식과 함께 또 태풍이 또 이 한국으로 또 이렇게 돌았다죠. 아무튼 매년 겪는 일인데도 항상 걱정 반 이렇게 하우스에 계시는 분들은 항상 그럴 것 같아요. 정원댁뿐만이 아니라 단돌이들 잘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 7월 첫째 날 요 군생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요거 아이는 이게 무슨 금은 금인데 제가 다 이름을 잘 몰라요. 236번 요렇게 큰 군생이에요. 제가 자를 들고 다니다가 자를 얼른 가져오겠습니다. 자를 들고 다니다가 금방 잊어버렸어요. 자가 없어도 이렇게 큰 군생이기 때문에 요거는 가격이 10만원 내면은 적당할 것 같아요. 이렇게 금이 아주 잘 들어서 이렇게 큰 군생인데 오늘 요거 이제 왜냐하면 밭을 뽑아야 되니까 10만원에 요거 하나 올려드려 봅니다. 이렇게 크게 금이 잘 들었어요. 이렇게 다 이쪽도 그렇고 요거는 뭐 번식하셔도 되고 이렇게 군생으로 또 멋지게 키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 236번은 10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237번은 소렌 금인데요. 이것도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여기 근데 금은 요거는 뭐 다는 안 들었지만 이렇게 금 들은 부분은 이렇게 또 커팅을 하셔서 또 따로 분리해 놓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오늘 9만원에 드립니다. 9만원에 이렇게 큰 군생들은 큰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도 굉장히 멋져요. 그래서 237번은 9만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238번은 중투금 철화인데 사이즈가 아주 커요. 이렇게. 보통 이 정도 하면 30만원 훌쩍 넘지요. 이렇게 아주 촘촘히 잘 중투금 철화. 이렇게 중간에 중투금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금이 들어서 그래서 중투금 철화라고 해요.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큰 모주인데 요거는 오늘 제가 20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제가 봤을 때는 15는 무조건 넘어요. 15는 무조건 넘고 요거는 번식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38번 중투금 철화 중투금이에요. 이렇게 얘는 오늘 20만원 내드립니다. 사이즈가 아주 물론 커서 이렇게 뭐 킵장이나 요런데 메인으로 이렇게 좀 올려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이에 남들은 또 다 있는데 나는 없으면 또 괜히 왜 소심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큰 거는 또 하나 이렇게 놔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이제 7월, 8월에는 저희가 이제 아이들을 많이 올리지는 않고 정원댁은 이제 조금씩 정원댁 잊어버리지 말게 조금씩 이제 올려드리면서 이제 가을 준비를 해요. 요거는 239번 젤리금인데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큰 게 또 2두예요. 2두. 요런 것도 메인으로 이렇게 젤리는 이제 조금 시간을 두고 요 안에가 굉장히 이쁘게 이제 가을 되면 참 멋지게 될 아이인데 요거는 제가 화분을 옮겨 심으려고 하다가 요거 한번 내봅니다. 요거는 29만원에 하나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얘 자체가 에보니 젤리금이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요거는 29만원에 하나 드리고요. 239번입니다. 그 다음에 240번은 이게 몰개는 몰개인인데 무지인지 아닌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아마 무지일 것 같아요. 이렇게 큰 거를 여기다 놨을 때는 제가 무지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커팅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240번은 요거는 그냥 오늘 특가 7만원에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240번 7만원에 하나 드립니다. 87번인데요. 요 87번은 비트 에본인데 얘가 비트 에보니가 그렇게 싸지 않아요. 저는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 산 아이인데 이렇게 커팅을 제가 했어요. 그래서 아직 뿌리는 안 내렸는데 요 비트 에보니를 오늘은 사이즈가 한 10cm가 넘네요. 10cm가 넘는데 요거 특가로 오늘 10만원에 내드려 보겠습니다. 비트 에보니. 그 다음에 88번은 제가 요거 마릴린을 자구를 요렇게 하나 땄어요. 근데 금이 잘 들었어요. 요렇게 들은 아이들이 금이 잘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금이 잘 들어왔는데 마릴린 오늘 요거 뿌리는 제가 내려서 9월 달에 보내드릴 건데요. 요거는 오늘 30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금이 아주 잘 들었어요. 마릴린. 사이즈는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렇게 제니 한 3cm, 3cm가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88번 마릴린은 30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89번은 여기 몰겐인데 이렇게 금이 다 들어와 있지요. 이렇게. 근데 얘를 모주를 커팅한 거라서 이렇게 모주 커팅한 거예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그래서 여기 몰게인 금 89번은 요거는 사이즈가 15 정도 돼요. 15 정도. 그래서 요거는 오늘 20만원 드립니다. 89번 20만원 드립니다. 89번. 그 다음에 90번 갈게요. 오늘은 번호가 좀 왔다 갔다 했어요. 90번은 제가 오늘 택배 내보내고 왔다 갔다 요것도 자구를 땄는데요. 이름 요거다 다 써놨어요. 얘는 시밀레금, 요거는 복륜 아주 잘 들었지요. 얘는 또 루비 마리아를 제가 자구를 따서 이렇게 놨어요. 이렇게. 근데 금기는 있어서 조금 크면 얘네들은 금은 다 들어오더라고요. 이렇게 루비 마리아. 또 요거는 뭐냐면 별 마리아 무지. 이렇게 다 이름 다 써놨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레드 마리아. 얘는 또 몰게인 3반금까지 이렇게 같이 놓는데요. 이렇게 해서 10종. 10종인데 요거는 오늘 제가 루비 마리아도 들었고 오늘 요거는 사실 50만원은 받아야 돼요. 90번인데 오늘은 요거 제가 7월 첫째 날 200이다 생각을 하시고 요거는 오늘 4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40만원. 요거는 뿌리를 내려서 제가 9월 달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요거 90번은 40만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몇 번이지? 16번 가겠습니다. 16번. 16번은 요거 별마리아 약간 금기가 조금 보이기는 해요. 이렇게 별마리아 요거 10만원에 제가 요거 한스 에보니가 아주 예뻐요. 그래서 요거 금 요렇게 같이 16번 두 개에서 10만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18번 요거는 별마리아 무지예요. 무지. 요거는 오늘 6만원 드립니다. 18번. 이제 요게 마지막입니다. 19번도 요거 별마리아 무지예요. 요것도 오늘 6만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20번인데요. 20번은 요새 레오파드 실버가 요새 또 난리라죠. 요렇게 11cm가 좀 넘는데 얘는 또 뿌리가 있어요. 요렇게 뿌리가 있고 얘네들은 이제 후발성이라 이렇게 했는데 조금 더 있으면 금이 더 예쁘게 더 잘 들어와요. 그래서 요거 20번은 레오파드 실버 오늘 요거 10만원에 하나 올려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인데요. 오늘 제가 여기 보석 원종 보석 마리아를 이렇게 커팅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금이 반 만들고 반은 안 들었지요. 근데 얘가 이렇게 다 들어올 수도 있어요. 사이즈는 아주 좋아요. 이렇게 사이즈는 14cm 되네요. 14cm. 제가 밑에는 제가 갖고 위에 요거 오늘 하나 특가 69만원에 하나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요거 보석 마리아금. 요거는 원종이고 제가 요거 보석 마리아가 아니면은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요거 보석 마리아 다 믿고 갖고 온 김포 쪽에서 갖고 온 거예요. 요거 69만원에 오늘 요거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저기 제가 200 제가 어디 적어놨는데, 아이고, 영상 찍다가 전화 받다가 또 제가 200 적어놓은 거를 저쪽으로 빠뜨렸어요. 200 발표를 할 건데요. 아직까지도 200은 정원댁은 조금 어설퍼요. 잘 이거를 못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세 분을 제가 어제 뽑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다육사랑님, 또 이영옥님, 또 김하숙님, 이렇게 세 분을 뽑아 드릴 건데요. 정원댁한테 꼭 일창을 주셔야 월요일날 택배를 내보내 드려요. 그래서 200 당첨되신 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다육사랑님, 이영옥님, 김화숙님, 이렇게 해서 제가 4만원짜리 화분을 택배까지 정원댁이 싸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택배는 저희가 월요일날 보내주십사 하시는 거 빼고는 오늘 다 내보내드렸어요. 내보내드렸고, 따로 뭐 보관 이렇게 요청 없으신 분들은 다 내보내 드렸어요. 그리고 혹시라도 받지 못하신 분이 있으시면 정원댁한테 말씀을 주시고요. 정원댁은 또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남은 시간들 잘들 보내시고요. 한 2, 3일은 또 이제 해가 나서 밖에 있는 아이들 아니면 또 이제 안에 있는 아이들이 또 힘들어 할 텐데 살균 같은 거 꼭 한 번씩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점검들 하셔서 한 번 더 안 쳤으면 한 번 더 쳐주시고 아이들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돌아봐 주시는 거. 이미 무름병이 왔다는 거는 손댈 수가 없어요. 회생이 불가하니까 무름병이 오기 전에 우리가 한 번 더 돌아다녀 보면서 아픈 아이가 없나 있나 한 번 더 살펴보시고 살균이라도 한 번씩 더 쳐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남은 시간들 잘들 보내시고요. 정원댁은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정원댁은 주말 요 밭 오늘 정리를 해야 돼요. <laughs> 맨날 일이에요. 맨날 일. 정원댁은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